똑똑 정보입니다. 용인시 농업기술센터는 관내 초중학생들을 위한 농촌 현장학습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시월까지 장 담그기, 농산물 수확, 목장 체험 등 아홉 개 과정이 운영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투어 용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용인시 농업기술센터는 도시농부학교와 어린이 도시농부학교 교육생을 사월 십팔일까지 모집합니다. 도시농업과 가드닝 등에 관심 있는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용인시는 여성의 사회참여 확대와 인권보호, 권익 증진 등 양성평등에 기여한 유공자를 선발해 용인시 양성평등상을 수여합니다. 후보 자격과 심사 기준 확인하시고 사월 이십구일까지 신청하세요. 용인시는 용인 경전철 홍보에 나설 학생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서포터즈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경전철 이용기나 역사 주변 맛집, 용인의 관광지 등을 알리는 역할을 하며 봉사활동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사일까지 신청하세요. 용인시는 우수 사진인을 발굴해 사진문화 창달에 기여하기 위해 제십 회 용인 전국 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미풍양속에 저촉되지 않는 국내외 미발표 자유작이면 출품할 수 있으며 용인시를 주제로 한 작품은 심사에 가점을 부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사진작가협회 용인지부로 문의하세요.